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일상을 편리하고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곁에 늘 함께하는 휴지통, 좀 더 편리하고 예쁜 휴지통은 없을까 생각했어요. 저는 용도와 크기에 따라 세 가지 휴지통을 쓰고 있어요. 가장 먼저 쓰레기가 가득 차는 주방 휴지통입니다. 보통 현관에서 가지고 들어오거나 요리하다가 생기고 밥과 간식을 먹다가 생기는 쓰레기까지 다 버리기 때문에 큰 용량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30리터 이상의 휴지통을 보다가 비스비바 휴지통이 눈에 들어왔어요. 색상은 크림, 블루, 핑크, 레드 4가지가 있는데 저는 차분한 톤으로 두고 싶어서 크림 컬러로 결정했어요. 30cm 감지거리에 센서가 있어 0.3초 순간 반응을 합니다. 부드럽게 열려서 그런지 소음도 크지 않더라고요. 뚜껑을 계속 열어놓고 싶으면 터치 한 번으로 오픈 유지 기능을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터치하면 오픈 유지 기능은 꺼집니다. 20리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도 되지만 전 휴지통보다 큰 비닐을 넣고 쓰는 게 좋아서 40리터 투명 봉투를 넣고 쓰고 있어요. 나중에 쓰레기가 가득 찼을 때 위에 여유가 있으면 넣기 편하거든요. 덮개가 깊은 구조로 되어 있어 냄새 차단도 잘 됩니다. 아무래도 거실 한가운데 있으니 중요하겠죠? 그리고 겉면이 코팅되어 있어 음식물이 묻어도 닦기 쉽다는 점이 좋습니다. 충전은 AA 건전지 4개로 사용하고 약 1년 동안 배터리 걱정 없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부 4곳에 위치한 non-slip 패드는 미끄러짐이 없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양이가 뛰어다니다 치게 돼도 괜찮겠네요. 화장실과 안방에서 쓰고 있는 무아스 휴지통을 소개할게요. 화장하다가 휴지를 쓰거나 화장솜이나 면봉을 쓰고 난 후 간단한 쓰레기를 버릴 일이 많습니다. 그 쓰레기를 거실에 들고 나가자니 귀찮고 큰 휴지통을 넣기엔 공간을 많이 차지할 것 같아서 찾아낸 맞춤형 휴지통입니다. 화장실에서는 휴지통을 넣을 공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안방과 같은 휴지통을 선택했어요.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게 되었고 봉투 고정 홀더가 있어 비닐이 잘 고정되어 있어 좋습니다.
허리를 많이 숙이지 않아도 사용에 용이한 26cm의 센서 감지가 인식됩니다. 또한 뚜껑이 90도로 열려서 쓰레기를 버릴 때 편합니다. 10리터 봉투부터 사용할 수 있지만 전 20리터 봉투를 넣고 넉넉하게 사용 중입니다. 충전은 배터리를 충전 단자에 꽂으면 최대 9000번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건전지 교체가 필요 없어 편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서재에서 사용하고 있는 리비크 휴지통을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드라마에서 많이 나와서 인기가 급상승한 제품인데요. 유럽형 감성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으로 컬러가 무려 8가지나 됩니다. 저는 책상 컬러와 맞추고 싶어서 깔끔한 화이트로 선택했어요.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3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휴지통 본체를 터치했을 때의 진동 센서 모드, 버튼을 눌렀을 때의 터치 센서 모드, 25cm 이내 손이 닿았을 때의 모션 센서 모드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감지거리 25cm 이내 움직임을 인식하고 0.3초 만에 열리고 5초 후에 알아서 닫힙니다. 겉에서 보이지 않게 비닐을 씌울 수 있어 깔끔한 인테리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비크 휴지통만의 차별점은 자동차처럼 이중 코팅 도장이 되어 있어 튼튼할 뿐만 아니라 오염물이 묻어도 쉽게 닦인다는 점입니다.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거치된 자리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4개의 AA 건전지로 4, 5개월 사용이 가능합니다. 12개면 1년은 충분히 버틸 수 있겠죠. 생활의 지혜는 조금만 찾아보면 주변에 있다는 점. 저와 함께 알아가시는 거 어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